벌써 셋째 날이네요. 어제 조금 과음을 해서 제가 쌀국수로 보통 해장을 한다는데 해장을 쌀국수로 도저히 못하겠어서 한식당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먹는 한식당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식당 홍익인간입니다. 쌍남자 정식 돈가스 라면. 무슨 라면이지? 신라면 같은데? 약간 싱거운, 하지만 너무 맛있는. 아, 좋아 좋아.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해장하고 라면으로 해장했어요. 라면으로 해장하고 돈가스도 같이 곁들여 먹고 지금 우선 커피 카페인 충전하고 있습니다. 카페인 충전하면서 오늘 숙소까지는 예약을 했고 오늘은 도미토리 한번 가보려고 해요. 한번 도미토리 가서 경험 좀 해보고 정 못 있겠다 하면은 나오면 되는 거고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그냥 이렇게 방콕 거리 사람들 지나가는 것만 봐도 좋네요. 이따가 체크인하고 다시 만나요. 오케이, 체크아웃하고 짐 싸서 다음 숙소로 갑니다. Let's go. 얼굴 벌써 탔네. 몸도 타고. 걸어서 그렇게 멀지 않아서 걸어가 볼게요. 금방 도착했고요. 숙소 도착했어요. 체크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times there's not a bank or something, you know? You're like, oh, here's a machine. It's not option, especially if you're like
Your email, phone number and sign, please.
오케이. 오케이, 체크인했고 안내해 주셔서 가고 있어요.
This is your bed. I separate inside.
아, 오케이. Thank you ค่ะ. 나름 깨끗하네. 진짜 태국 날씨 어마어마하네요. 더위에 강한 줄 알았던 내가 이렇게 더위에 약하다니. 아, 진짜 덥네요. 아, 우선 숙소 들어와서 지금 아무도 없어서 촬영을 하고 있고 잠깐 보여드리면은 너무 괜찮아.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제가 2층 써야 된다는 거. 2층 써야 된다는 게 진짜 아쉽고. 아, 원래 지금 짝두짱 시장 가가지고 좀 주말이라 오늘 토요일이라 짝두짱 시장 가서 구경 좀 시켜드리고 저도 구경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 그래서 우선 한 30분에서 1시간만 쉬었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 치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숙소는 완전 카오산로드 안에 있네요. 세 번째 숙소라고 해야 되나? 아, 제가 완전 파워제인데 계획을 안 세우고 움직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오히려 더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 숙소 좀 깔끔하게 잡은 다음에 작업 좀 플랜 좀 짜면서 움직이려고 해. 약간 빡센 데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깨끗해. 로비부터 깨끗해. 오케이, 호텔 도착. 아, 훨씬 좋네요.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좀 플랜 좀 짜고 뭐 또 하고 뭐 또 하고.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컨디션 조절 실패로 숙소를 <laughs> 옮겼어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약간 두통도 있고 그래가지고 숙소 옮겨서 샤워 싹 하고 그리고 좀 쉬다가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그 도미토리가 진짜 괜찮았거든요. 진짜 괜찮았는데 제가 2층을 썼어요. 2층이고 약간 사람 없는 시간에는 에어컨을 줄여놓더라고요. 줄여놔가지고 덥고 샤워했는데도 덥고 막 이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숙소로 옮겼고, 숙소로 옮겼는데 카오산로드로 다시 들어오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카오산로드 안에 숙소가 있어요. 싸게 잘 예약해서 들어왔고 우선 피자 먹으러 갈 거예요. 오, 가다가 원래 피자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딱 좋은 노래 분위기 있고 여기 훨씬 위생적으로, 원래 road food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이제. 근데 너무 위생적으로 모자도 쓰시고 하셔가지고 아, 여긴 괜찮겠다 싶어서 여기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yeah. We together 먹어보겠습니다. 아, 역시 맥주는. 아, 끝에 앉으니까 잡상인들이 꼬이네. 끝에 앉으니까 잡상인들이 꼬이네요. 아, 어느 정도는 상관없는데 너무 귀찮게. Too much야, too much. 아, 안으로 자리 옮길까? 싫은데. 와, 큰일 났다. 아, thank you. No, 100. It's okay. 100 baht. 예, thank you ครับ. 아, 여기 제대로네. 잘 먹겠습니다. 새우도, 와, 몇 마리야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새우 하나, 둘, 셋, 넷. 아, 근데 거기는 60바트였나? 70, 아, 70바트였나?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쌀국수는 잘 안 좋아, 많이 안 좋아하는데 팟타이는 맛있더라고요. 오, 새우 계속 나와. 아, 좋아, 좋아.
맛있어. 맛있어. 근데 좀 달다. 많이 달다. 단 거 안 좋아해요. 그럼 이럴 때 spicy를 살짝 넣어줘야 돼. Spicy. 와. 달아 달아. 맛있어. 제가 road food 먹고 완전 배탈 났었는데 여기는 청결해서 좋네요. 샤워 내일은 꼭 이것만 먹고 운동 가야지. 와, 조명 때문에 얼굴 진짜 그냥 만취한 사람 같네. 오케이, 카오산로드 한 바퀴 돌고 소화시키면서 들어가서 숙소에 수영장이 있어요. 그 수영장을 가던가 아니면 들어가서 편집점 한번 각 좀 잡아오던가 할게요. 와, 호텔에 수영장 올라왔는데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거거든요. 이 호텔로 다시 정한 건데 비도 내리고 저기 사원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너무 잘 보이고 아주 딱 좋습니다. 아, 비도 오고 아, 좋습니다. 여기 호텔 잡은 이유가 이 수영장 때문이에요. 아, 노래 죽여버리네. 딱 좋네. 딱 좋습니다. 자, 촬영 다녀올게요.
아, 진짜 딱 좋습니다. 제가 첫날 영상을 거의 다 날렸어요. 노트북으로 이제 옮기는 와중에 제가 솔직히 컴맹이에요. 컴맹이어서 더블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와이파이 문제였는지 뭔지 영상이 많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엔딩 영상을 남겼는데 엔딩 영상을 남겼는데 저도 무슨 말인지 잘 솔직히 기억 안 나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선 한 달 여행 스타트 했습니다. 첫 한 달 여행 스타트는 방콕입니다. 방콕에서 스타트 할 거고 동남아 이곳저곳 지금은 물론 관광지에 와 있지만 시골도 많이 갈 거고 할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딱좋았습니다. 수영 좀 더 해볼게요. 와, 진짜 외국 온 것 같은 느낌 드는 거 뭔지 아냐면 옆에 이제 외국인 누나들 계시는데 와, 진짜 외국 온 것 같네요. 아, 지금 너무 잘생겼으니까 한번 말 한번 걸어봐요. Where from?
Ethiopia.
Ethiopia. Its coffee is good.
Yes. Where are you from?
Yeah, I know.
Coffee is good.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Yeah.
Ah.
공식 질문이죠. Do you know BTS?
BTS? Yeah.
Yeah, <laughs> I like BTS.
We saw a K-drama.
Yeah, K-drama. You like K-drama?
We like K-drama. For living.
Oh, one more, one more, one more say. What?
What you filming?
Ah, it's my vlog. YouTube vlog.
Ah, YouTube.
Yeah. Say hello?
Are you famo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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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famous.
Ah.
I will. I want famous. I will.
Ah, you want to be?
Yeah, I will step by step.
Ah, okay.
Yeah.
Good luck.
You say hello?
Okay.
Okay. <laughs> Say hello.
Hello.
Hello. Ethiopia say is what?
Hmm?
Say hello, Ethiopia.
Yeah. Salam.
Salam.
<laughs> Salam.
<laughs> Salam.
Salam.
Salam. It's not famous. Not famous.
Ah, okay.
YouTube channel is 딱좋아.
Tachwa?
Yeah. 딱좋아 mean is just right.
Tachwa meaning just white?
Just right. Just right.
Ah, okay.
Everybody, everything is good.
Ah, just right.
Yeah, it's Korean, it's 딱 좋아.
Ah. Ah, Tachwa?
아, 좋아, 좋아. 아, thank you.
Welcome.
<laughs>